네, 준비됐어? 소담이 준비됐어요? 까까. <laughs> 네. 아, 아 진짜? 잠깐만, 우리 지금 어디 가요?
우리 어디 가요?
까까. <laughs> 응? 어, 답답해. 조금만 참아. 조금만 참아요. 응, 응, 했어. <laughs> 고개 끄덕였어요.
나중에도 이렇게 웃을 거예요? 어떻게 할 거예요, 장사랑? 나중에도 이렇게 이쁘게 웃을게 사, 웃으면서 사진 찍을 거야? 장사랑, 장사랑.
<laughs> 이렇게 잘 웃는데, 우리 애기.
소담아, 우리 이제 일어나야지. 어구구. 음, 또 주고 싶어요. 어이구. 어. 음, 엄마한테 그렇게 짜증내는 거야? 응? 깨웠다고? 그렇게 짜증이 났어요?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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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이구, 짜증 섞인 얼굴 보소? 음, 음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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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어이구, 어이구, 아니야. 아, 아이, 까꿍. <laughs> 아이, 좋아. 응. 좋아요. 만져봐. 안녕. 어이구, 잘하네, 어이구, 잘하네, 어이구, 잘하네. 아이고, 재밌어. 응. 아이고. 개굴, 개굴, 개구리 노래를 한다. 아들, 손자, 며느리 다 모여서. 아이고, 좋아. 좋아요. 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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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리가 없어졌어요. 어휴, 짠. 개굴, 개굴, 개구리 노래를 한다. 아들, 손자, 며느리 다 모여서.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. 이게 그렇게 좋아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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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러워. <laughs> 어이구. <laughs> 재밌다. 아이고. 아이고. 아이고, 좋아. 어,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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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이게 누구야? 이게 누구야? <laughs> 이게 누구야? 응? 이게 누구야? 이게 누굴까? 소담이네. <laughs> 좋아요. <laughs> 잘 잤어요? 소담이 잘 잤어요? 응? 아이고, 이뻐.
참 잘했어요.
소담이가 잡아볼래요? 응, 잡아.
Rise and shine.
음, 동그라미 잡으세요. 이게 누구야? 이게 누구예요? 아까. 아이고 예뻐. 아? 이게 누구예요? 이게 누구지? 우리 바다 친구들 잡기놀이 할 거예요. 준비됐어요, 소담이? 준비됐어요? 거북이 온다, 거북이. 거북이 온다. 거북이 잡으러 갈까요? 거북이 잡으러 갈까요? 거북이 잡았다. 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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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또 문어 온다, 문어. 소담아. 문어 잡으러 갈까요? 문어 잡으러 갈까요? 문어 잡았다, 문어 잡았다, 문어 잡았다. 가재도 잡았네. 옆에 가재도 있었어요. 가재 잡았다. 또, 또 뭐가 오지? 오고, 여우가 오고 있네. 여우 잡을까? 여우 잡았다, 여우 잡았다, 여우 잡았다, 여우 잡았다, 여우 잡았다. <laughs>
잠깐만, 이거 어떡하지? 이거 봐. 아이고, 이거, 이거. 아이고, 신났자요, 우리 애기. 아이고, 좋아. <laughs> 어, 너는 모르겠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너는 모르겠고, 신났지?
소담이. <laughs> 아이고, 좋아. <laughs> 소담이. <laughs> 아이고, 예뻐, 우리 애기.